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자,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에 있은 화요일 업데이트 내용이랑 이벤트 내용 빠르게 정리하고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십사일에 출시한 검은 사막의 스물아홉 번째 캐릭터 데드아이에 대한 첫 번째 에이에스 패치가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석양을 꿰뚫는 일격을 제외한 실탄 상태의 리볼버 공격의 사거리가 샷건보다 길게 적용되도록 변경되었다고 하는데요. 이거 말이 이런 거지 그냥 리볼버 평타 거리 증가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또한 개척자 스킬 사용 시 실탄으로 총탄이 변환되지 않도록 변경되었으며 풍차걸음 스킬은 슬롯에 등록하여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 총탄 전환 스킬의 경우 제자리에서 사용할 때 슈퍼 아머가 적용되도록 변경되었으며 이 밖에도 기동사격, 총잡이 나가신다 기술의 실탄 사용 시 간헐적으로 피해량이 적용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되는 등의 자잘한 패치가 이어졌습니다. 첫째 주 에이에스 패치치고는 상당히 짠데 그래도 현재 데드아이의 성능이 그만큼 좋다는 평이 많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그런 거겠죠. 개인 레이드 컨텐츠 검은사당 동해도의 팔, 구, 십제신이 난이도가 드디어 추가되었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난이도의 경우 기존 것들과는 달리 그간 우리가 열심히 만들어 올린 본 장비의 활용이 가능하다 하는데요. 때문에 입장을 위해선 일정 수준 이상의 장비 능력치에 도달해야 되고 이중 십제신이의 경우 장비뿐만 아니라 실력 또한 일정 이상으로 갖춘 분들을 위한 도전적인 목표가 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또한 곧 세상의 모습을 드러낼 네 번째 환상마 볼타리온이 등장하면 오늘 추가된 팔, 구, 십제신이에서 관련 재료를 획득할 수 있을 것이라 하니 여러모로 도전에 대한 자극이 부족했던 현재의 검은사막에 새로운 활력소가 되지 않을까 기대되는 실정입니다. 하여 입장에 필요한 요구 스펙은 다음과 같으며 각 난이도의 우두머리는 기존 검은사당 동해도의 주간 토벌 횟수를 공유할 것이라 하고요. 토벌 보상은 기존 칠제신이 보상에서 새벽의 정수 아이템을 새롭게 추가한 정도다 라고 보시면 편하겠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업데이트 이후 마일리지 상점에서 구매한 베니아 메르브의 수선도구 아이템으로 승마복과 승마모자를 함께 공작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삼십일일 이후에 마일리지 상점에서 구매한 수선도구는 승마모자, 승마복 두 부위를 모두 넣어야 재포장이 가능하며 이전에 구매한 수선도구는 승마모자, 승마복을 각각 한 부위씩만 재포장할 수 있을 거라 합니다. 대신 삼십일일 이전에 구매한 수선도구는 각 도시의 리아나 엔피씨를 통해 새로 변경된 수선도구로 교환받을 수 있다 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처음 검은 사막을 시작한 분들께 나름 반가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검은별과 같은 상위 등급 아이템을 강화하기 위해 필요했던 순수한 마력 덩어리의 획득처가 추가된 것인데요. 앞으로는 어둠의 틈 토벌을 통해 획득이 가능한 검은 정령의 사념이나 금기, 고어로 기록된 두루마리 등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사냥꾼의 인장으로 순수한 마력의 덩어리를 얻을 수 있을 거라 합니다. 최근 뉴비분들을 위한 사다리로 검은별 무기가 지급되면서 이를 위한 강화재화를 찾는 스펙이 그만큼 앞당겨진 상황이었는데 이 같은 획득처 추가는 빠르게 성장하고픈 분들 입장에선 제법 유의미한 패치가 아니었을까 싶네요.
자, 여기서부터는 간단간단한 내용들 뿐이니 빠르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활 관련 유물 중 무역 경험치를 담당하는 세스라의 유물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해당 유물은 물고기, 가공무역, 왕실 공방을 통한 판매 및 납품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지정된 확률에 따라 돌발쾌 등으로 획득이 가능할 것이라 하네요. 또한 최근 핫한 낚시 물고기들의 아이콘이 등급에 어울리도록 변경되었으며 이와 함께 가문 가방 최대 슬롯 칸이 기존 칠십사 칸에서 구십사 칸으로 변경, 그리고 전투, 기술 경험치 교환권을 비롯한 응집된 균형의 B급선은 신규 캐릭터의 출시 후 삼십 일이 경과된 시점부터 사용 가능했던 제한이 삭제되었다 하고요. 마지막으로 지난 이십사 일에 배포된 꿈결 환상마 선택상자를 통해 획득한 꿈결 환상마로 크로고달로의 둥지 제작 의뢰를 진행할 수 없던 현상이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야, 이로써 드디어 저도 당당하게 둥지 오너가 될 수 있겠네요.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내년 일월 십오일까지 이벤트 기간 동안 길드 우두머리의 소환 횟수가 두 배까지 상승될 것이라 합니다. 또한 이 밖에도 특별한 길드 임무가 함께 오픈될 것이라는데 간단한 몬스터 처치로 진행이 가능하며 완료 시 길드 자금과 함께 분노의 정수, 호화로운 지원품 상자 등을 획득할 수 있을 거라 하네요. 그리고 길드원들의 성장에 도움을 주는 경험의 외침, 부의 축적과 같은 일부 길드 기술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모두 육십 분으로 감소될 것이며 이에 필요한 피엠엑스의 소모량도 보시는 것처럼 대폭 감소될 것이라 합니다. 그럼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저는 이만 빠르게 영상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건강이 좋지 않아 녹음이 원활치 못한데 그런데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상 토친이었습니다. 아도스!